거기 다 계시군요. 여기 앞에. 좋습니다. 희망의 나팔수, 멋진 가수 나팔박 소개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강원도 최고 남단의 삼척 사나이인데 삼 년 전부터 원주 기업도시에 온 나팔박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아유, <laughs> 뭐 하자마자 이렇게. 자, 우리 용인에서 어, 오셨는데 우리 용인의 어, 팬클럽 회장님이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꽃다발, 네, 소중하게 잘 간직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아, 이 원주에 와서 공연하니까 어, 감회가 새롭습니다. 어, 다른 곳엔 지금 제가 많이 가는데 어, 정작 제가 사는 곳엔 어, 제가 여기 온 줄 몰라 그런지 이름이 없어 그런지 <laughs> 공연을 어, 아직까지 그렇게 많이 예, 불러준 적이 없어서 오늘 이 좋은 제이의 어, 원주시 음악 제전 어, 이 무대에 왔습니다. 정말 정말 어, 뜻깊습니다. 예, 뭐 보니까 어, 음악을 아시는 분들만 여기 오신 것 같은데 맞죠? 네, 고맙습니다. 어, 제가 사집까지 된 가수기도 합니다. 어렸을 때부터 어, 여섯 살 때부터 피리 신동으로 지금까지 오로지 한 길만 걸어온 어, 외골수 인생입니다. 자, <laughs> 자, 네, 고맙습니다. 어, 이번에는 그래도 제 노래 한번 해야 되겠죠. 어, 제 노래가 얼마 전에 이 원주에 상당히 그 많이 어, 울려 퍼지고 다녔다는 얘기 들렸는데, 자, 어휴, 여기, 여기 분이 간현 관광단지에 가면은 최고 맛집입니다. 부지깽이 밥상, 제 팬님이신데 좀 많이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제가 만든 노래인데 어, 칠 년 됐습니다. 어, 로고송으로도 많이 사용해 주시는데, 자, 제 노래 애창곡이라는 노래 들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예! 애창곡 내가 부르는 나의 노래들, 그게 바로 나의 얘기지. 기쁠 때도 부르고 슬플 때도 부르듯 나의 노래 나의 애창곡, 그 노래 속엔 꿈이 있었네. 그 노래 속엔 희망이 있었네. 애창곡 속에 내 사랑이 있었네. 애창곡 속에 내 인생이 있었네. 오늘도 불러보리 나의 노래 나의 애창곡. 좋아! 자, 이번에는 원주에 제가 왔으니까 원주시 홍보송으로 제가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즉석에서. 자, 원주시 화이팅! 단계동 화이팅! 대한민국 도시들 중에 많고 많은 도시 있지만 그 중에 최고는 강원도 원주시. 기쁠 때도 원주시, 슬플 때도 원주시, 원주시로 살로세. 참 좋아요. 원주시는 꿈이 있었네. 원주시는 희망이 있었네. 원주시, 원주시, 길이 좋은 원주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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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기 좋은 원주시, 우리 모두 잘 살아봐요. 최고 좋은 도시 원주시, 원주시. 애창곡 속에 내 사랑이 있었네. 애창곡 속에 내 인생이 있었네. 오늘도 불러보리 나의 노래 나의 애창곡, 나의 노래 나의 애창곡. 네, 이, 이 노래가 어, 제가 만든 노래인데 어, 로고송으로 상당히 많이 쓰여져서 익숙한 멜로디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선거 때 매일 들어야 되니까 듣기 싫어도. 아, 그리고 저는 어, 코로나 기간에 유튜브를 했습니다. 원주 기업도시에서 유튜브를 해서 어, 나팔박 티비라고 어, 많은 또 그 구독자와 팬님들이 함께 소통하고 있는데 나팔박 티비를 어, 구독해 주시면은 어, 제가 즐겁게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지금 제 반대 방향 원주시에 저쪽에는 치맥축제가 있죠. 치맥축제에 어, 제가 제일 좋아하고 어, 정말 최고 지금 국민 가수가 되었습니다. 장구의 신 박서진 아시죠? 박서진 군이 지금 아홉 시부터 저쪽 공연하는데 어, 글로 다 가시고 여기는 소수 청년만 남았는데, 자, 그럼 우리 어, 원주까지 어, 와주신 제가 아주 어, 가수 할 때부터 아끼고 정말 밀어주는 가수 박서진 가수, 요즘 신곡이 아주 무궁무진하게 뜨고 있습니다. 꽃이 핍니다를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꽃이 핍니다. 에이! 자, 우리 원주도 늘 꽃이 피는 아름다운 동네. 자, 이 단계동 장미공원도 늘 장미꽃이 만발한, 자, 꽃이 핍니다. 에이! 핍니다. 핍니다. 사랑의 꽃이 핍니다. 당신만 당신만 보면 내 마음, 내 마른 가슴에 핍니다. 꽃이 핍니다. 내 가슴에 꽃이 핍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 피는 꽃보다 당신 얼굴에 피는 꽃이 더 좋아. 당신 만나 피는 꽃 사랑꽃이 장미보다도 동백보다도 나는 나는 더 좋아. 원주만 만나면 사랑의 꽃이 핍니다. 내 사랑의 꽃이 핍니다. 꽃이 핍니다. 아유, 이제 뭐 다 했는데 이제 가야 되죠.
앵콜! 앵콜! 앵콜!
아, 세게 해봐요, 앵콜.
앵콜! 앵콜! 앵콜!
아니, 제 뒤에 출연자가 있으면 제가 빨리 가야 되는데 보니까 가만 앉아 계시고 출연자도 없고, 그래서 혹시 저를 모르시는 분이 계실 텐데, 아, 저는 여섯 시 내 고향을 오 년을 했고요. 어, 전국 노래자랑 한국의 남자를 네, 삼 년을 했고, 그리고 아침마당 가요 무대까지도 제가 나갔습니다. 어, 이 정도면 뭐 화려한, 화려하지 않습니까? 어, 세계 케이팝 대 이천십일 년도 케이비에스 할 때 제가 그 음악 담당을 했고, 뭐 하여간 뭐 괜찮습니다. 강원도 촌놈치고는. 자, 그런데 제가 나팔박이잖아요. 이 왜 나팔박이냐? 나팔을 잘 부기 때문에 나팔박인데, 제가 원래 처음에 부른 나팔은 이 색소폰이 아니고, 자, 저 트롬본 좀 가져와서, 트롬본. 자, 현근 씨, 트롬본 가져오라니까 뭐 하나? 야! 야, 임마! <laughs> 뭐 하나? <laughs> 네. 빨리 같이 오니라 해.
아이고 미쳤어. <laughs> 말 좀 들어. 혼나야 돼, 혼나야 돼.
이게 이제 트롬본인데, 제가 요 트롬본으로 처음 음악 시작했습니다. 고등학교 때 브라스 밴드를 했고, 어, 사회음악을 할 때 이 트롬본을 불었는데, 아, 오늘 이 제가 다른 곳에는 이거 안 불어요. 제가 사는 곳이기 때문에 부릅니다. 요 맘대로 박수 나와야 됩니다. 이, 어, 돈 주고 구경할 수도 없는 제 트롬본 연주인데, 자, 트롬본 연주를 오늘 한번 하는데 트롬본과 함께 노래도 함께 하겠습니다. 설운도 형님의 춘자야! 원주 춘자들 손 들어봐! 자,
춘자 여기 있어요.
자, 오늘 여기 계신 분들은 다 저의 첫사랑 춘자입니다. 춘자, 춘자야! 춘자야, 보고 싶구나. 그 옛날 선술집이 생각나구나. 부산항 맨머리에서 눈물 짓던 춘자야, 지금은 어디에서 살고 있는지 오늘도 네가 무척 보고 싶구나. 나 없이는 못 산다고 매달리던 사람, 어느덧 세월만 흘러갔구나. 내 사랑 춘자야, 꼭 한번 만나야 할 내 사랑 춘자야.
아, 왜 안 일어나시고 어, 끝났습니다. 예. 야, 오늘 완전 콘서트인데 우리 최범근 어, 원주예술단장님, 최범근 단장님 어디 계십니까? 최범근 단장님 한 곡 더 해도 됩니까? 더 하라고. 야, 이게 뭐 오늘 땡 잡았네. 그러면은 마지막은요, 제 혼자 해서 되겠습니까? 요 이제 한잔 하신 분들이 계신 것 같아. 앞에 나가니까 술 냄새가 살살 나는 게 아주 그, 네, 분위기 좋습니다. 예? 자, 이번에는 이 원주 장미공원 무대를 다 때려 바꾸고 <laughs> 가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춤추실 분들은 얼른 나와라. 자, 우리 형님들 보니까 아까 보니까 한번 한잔 하셨는데, 자, 이럴 때 하면은 힘듭니다. 자, 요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자, 음악 가자.
Rolling, rolling on the river. 자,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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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자, 다 같이. 몰라, 몰라, 몰라. 춤, 춤, 춤. 자, 가자, 가자. 자, 원주의 둥지를 튼 나팔박입니다. 자, 마지막 곡. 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다시 한번 우리 멋진 남자 나팔박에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